자, 이제는 집중적으로 콘도미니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콘도미니엄 됐습니까? 자, 콘도미니엄인데 <clears throat> 콘도를 하기도 하죠, 그죠? 콘도를 하기도 합니다. 그죠? 콘도미니엄. 물론 저보다 이렇게 필리핀에 오래 사시고 콘도미니엄을 구입하셨고 팔아보시기도 하고 하는 거 여러분들 많겠지만은 그분들은 동영상을 안 찍어 올리잖아요, 그죠? 저는 아직 그렇게 막 초보는 아니지만은 그렇게 막 부동산 중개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 말은 제 주관적인 경우고 제 주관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있습니다. 참고만 하고 그러니까 저는 그냥 뭐 이렇게 뭘 바라고 올리는 건 아닙니다. 그냥 재능 기부 차원에서 제가 다시 이렇게 콘도미니엄을 알아보고 이랬지만은 어디에도 이렇게 이런 그 어떤 내용이 있는 데를 찾지를 못해가지고 있죠, 그죠? 외국인들이 해놓은 건 좀 많이 봤는데 한국 사람들이 올린 경우는 거의 없어서 제가 한번 올려보는 거니까 그냥 재미로, 고수분들은 그냥 재미로, 초보분들은 한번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제 말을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 말은 딱 몇 마디밖에 없습니다. 단독 하우스, 싱글 하우스와 detached house 같은 경우는 아예 생각을 접어라. 타운하우스를 절대 사지 마라. 제가 이렇게 가장 주장하고 싶은 겁니다. 타운하우스와 그 싱글 하우스 살려하면은 뭐 그냥 렌트를 하세요. 렌트. 맞습니까? 아, 요런 차이도 여러분 잘 모릅니다. 여담상 말씀드릴게요. 렌트라는 게 있고 리스라는 게 있죠. 맞습니까? 렌트라는 게 있고 리스라고 있는데 이 렌트는 일정한 기간을 정하지 않고 단기간으로, 맞습니까? 단기간 빌리는 거죠. 맞습니까? 뭐를? 부동산을 또 뭐 자동차나, 맞습니까? 차나 그 부동산을 단기간 빌리는 걸 렌트라고, 리스 같은 경우는 장기간이죠, 그죠? 기간을 정합니다. 1년이나 한 2년 정도가 있습니까? 2년 정도 기간을 정해서 이렇게 리스를 하는 경우죠, 그죠? 빌리는 경우입니다. 빌리는 경우입니다. 혹시 이것도 모르는 분이 있기 때문에 혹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렌트나 리스 같은 경우는 다 같이 부동산이나 자동차에 해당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됐습니까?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렌트 같은 경우는 아주 간단합니다. 보통 한 3개월 단위로 이렇게 많이 잘라주습니다. 3개월 단위로 보시죠. 많이 잘라주고 렌트를 하려는지 리스를 하려는지 물어봅니다. 부동산 업자가 있지, 그지? 그럴 때는 여러분이 생각해보고 한 6개월 이상, 1년 정도 생각한다면 리스라고 얘기를 분명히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 그 사람 헷갈리니까, 그지? 부동산 때문에 정확히 얘기하니까. 됐습니까? 자, 여러분 다 비아가는 겁니다. 자, 콘도미니엄입니다. 맞습니까? 콘도미니엄인데, 이 콘도미니엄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아주 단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아주 큰, 아주 좋은, 이렇게 땅에다가 이렇게 가드를 세우고 아주 멋있게 클럽하우스도 짓고, 맞습니까? 클럽하우스 짓고, 그 다음에 클럽하우스 안에 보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데는 뭐가 있냐면 골프장도 멋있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골프장도 있고, 이것도 하나 amenity죠. 맞습니까? 아까 얘기했죠? Amenity, amenity. 그러니까 여러분이 amenities인데 여러분이 딱 가가지고 영어를 몰라도 이런 단어를 외워가야 됩니다. 맞습니까? 부동산 업자한테 이렇게 그래서 amenity는 어떤 형태가 있습니까? 물어보면 yes, gym이 있다든지, 맞습니까? gym이 있다든지, 그 다음에 뭡니까? 또는 뭔데 이렇게 뭐 테니스 코트장이 있다든지, 뭐 있습니까? 또는 농구장이 있다든지, 이렇게 뭐 swimming pool 같은 경우는 다 있습니다. Swimming pool 같은 경우는 다 있으니까 swimming pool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거 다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그죠? 합니다. 이게 콘도미니엄이죠, 그죠? 입구 굉장히 화려합니다. 입구 정문이죠, 그죠? 게이트인데 누가 봐도 와 할 만큼 멋있게 해놨습니다. 입구장이나 어디든 콘도든 간에 다 분수대가 다 이렇게 나와 있고 조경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멋있게 되어 있죠, 그죠? 요새 같은 경우는 또 특히 유행하는 게 이 수영장 옆에 모래를 갖다 놔놓고 있죠, 그죠? 뭐 보라카이 모래라면서 이 갖다 놔놓고 이렇게 아주 멋있게 다 조성해. 제가 나중에 그 사진을 제가 다 올려놓아 보겠습니다. 필리핀에 대해서 이 콘도미니엄에 대해서 설명하면 사진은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자, 그렇습니다. 일단 콘도 내부로 보면 일단 1번 콘도 방 내부 있죠, 그죠? 방 내부를 한번 잠시 그 내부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보면 어떠냐면 일단 1번 뭐가 있냐면 bare type 있습니다. Bare type 맞습니까? Bare type은 보통 보면 unfurnished라죠, 그죠? Unfurnished 맞습니까? Unfurnished type이라 하기도 하죠. Unfurnished type, 이건 조금은 다른 개념이라는데 세 번째는 뭐냐면 full furnished 맞습니까? Full furnished 맞습니까? Full furnished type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일단 bare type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여러분 bare가 뭐냐면 맨발, 맨손 이렇게 맨 이런 뜻이죠, 그죠? Barefoot이라면 맨발 이 말이죠. Barefoot이라는 것입니다. Bare type 같은 경우는 그냥 시멘트만 있습니다. 내부 딱 들어가면 시멘트만 딱 되어 있습니다. 선도 다 빠져나와 있고, 그죠? 선만 빠져나와 있고 여기는 싱크대 없습니다. 맞습니까? 싱크대도 없고 변기도 없습니다. 맞습니까? 벽지도 없고 타일도 없습니다. 그죠? 다 없습니다. 이게 bare 스타일 같은 경우는. 근데 unfurnished 같은 경우는 보통 같이 봐도 되는데 standard, 이렇게 standard 스타일 아시죠? 그죠? 타입이라는데 standard라고 보통 이렇게 뭐 그냥 furnished, furniture 아니죠? Furniture. Furniture 오는데 furnished는 가구가 갖추어진 이 말인데 가구가 전혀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 즉 그렇지만 싱크대도 있고 변기, 싱크대 뭐 이건 다 없지만은 이 싱크대, 변기, 그 다음에 벽지, 그 다음에 타일 같은 것이 다 잘 되어 있는 집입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full furnished는 말 그대로 있죠, 그죠? 완전하게 가구가 갖추어진 형태다 이런 말이죠, 그죠? 자, 이런 개념입니다.
자기가 콘도미니엄을 사가지고 자기가 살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이 full furnished가 제일 좋겠죠, 맞습니까? 그 임대를 주려면, 그죠? 렌트를 하려면, 그죠? 리스를 하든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려면 이 형태가 제일 낫고, 자기가 살 집 정도 되면 그냥 제 같은 경우는 unfurnished 이게 제일 괜찮은 겁니다. 왜냐면 이 full furnished 같은 경우는 그 안에 갖춰진 가구들이 보통 이렇게 딱 맞춰서 들어오긴 합니다만은 좀 이렇게 좀 오래 지나면 침대가 좀 삐걱거린다든지 있죠, 그죠? 이렇게 굉장히 좀 이렇게 좀 시설이 별로 오래 이렇게 duration이라고, duration, 즉 내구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unfurnished 같은 경우는 자기가 하기 나름이죠, 맞습니까? 자기가 그렇게 크게 원하지 않는 가구는 안 사도 되고, 또 로빈손 같은 데나 좀 싼 데 있죠, 그죠? 로빈손이 지금 좀 구석에 있는 그런 데 가보면 한 30만 페소? 한 30만 페소 정도 있으면 우리나라 돈 한 700만 원 하면 이렇게 뭐 웬만한 방 두 칸짜리 아까 베란다 갖추는 그런 집이 제일 좋다고 그런 걸 다 갖출 수 있기 때문에 2, 30만 페소 정도면 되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자기 꾸밀 수 있는 게 unfurnished 스타일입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도 이게 굉장히 더 유리합니다. 맞습니까? 이게 더 유리하고 이거는 뭐 일단 좀 그렇게 방 내부적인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제일 민감한 부분입니다. 바로 다름이 아니고 콘도미니엄의 가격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맞습니까? 좀 민감한 부분인데 제 말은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정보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100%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죠. 그죠? 주관적인 경향입니다. 하지만 저는 필리핀 같은 경우 보면 한국 사람은 특히 조심해라는 가슴 아픈 얘기도 많고 이렇지만은 어떤 제가 가장 좀 많이 당했던 얘기가 카드라죠. 카드라. 이 카드라, 저 카드라, 이렇게 카드라 통신이라 가지고, 그죠? 자기가 직접 겪지 않고 자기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간접적으로 들었던 그런 정보들이 많은데, 저는 이렇게 가격적인 지금 굉장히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있죠, 그죠? 있는 사실 제가 조사한 팩트만 가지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제 말을 또 다 믿지는 마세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자, 콘도미니엄의 가격, 알겠습니까? 두 번째, 알겠습니까? 자, 가격인데, 자, 이 가격에는 일단 변화를 한번 봅시다. 제일 첫 번째, ground breaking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Ground breaking, 맞습니까? Ground breaking date라는 말. 그죠? 맨 처음에 이렇게 땅을 개간할 당시에 분양하는 당시죠, 그죠? 분양하는 당시인데 이 땅을 부수는 날입니다. 맞습니까? Ground breaking day는 뭐 기공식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기공식. 기공식에서 분양할 때 예를 들어서 분양 가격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 똑같죠, 그죠? 분양 가격이 예를 들어서 1억이다. 예를 들어서 알겠습니까? 1억이다. 지금 말하면 400만 페소 정도 되겠죠, 그렇습니까? 1억이다 생각했을 때 이게 두 번째, 자, 이거 중요한 단어 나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될 거. Turnover date를 가지고 보시죠. Turnover date라는데 이 turnover date는 아무리 영어를 몰라도 알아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건물이 완성이 돼가지고 열쇠를 주는 날을 말하죠. 그죠? Turnover date가. 됐습니까? 열쇠를 받는 날.
입주일이죠, 그죠? 입주일, 맞습니까? 입주일인데, 입주일 때면 모든 콘도미니엄 가격이 작게는 10%에서, 맞습니까? 많게는 3, 40%가 있습니까? 30%까지 있습니까? 대개 올라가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1억 되던 것이 뭐 1억 1000이나, 맞습니까? 뭐 1000만 원이나 아니면 한 3천만 원 정도, 3천만 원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대부분 경우입니다. 특히 제가 알아보니까 우리나라의 서울에 대한 분당 정도 되나 모르겠죠. 저 서울 잘 모르기 때문에 해당되는 게 지역이 보니파시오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보니파시오라고 하기도 하고 보니파시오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쿠바오라는 지역이죠. 그지? 쿠바오 맞습니까? 쿠바오라는 지역인데 보니파시오와 특히 쿠바오 같은 지역이 있죠. 그죠? 이 지역 같은 경우는 가격이 거의 2배나 3배 정도 올라갔습니다. Ground breaking date 비교해서 turnover date는 거의 한 2배 정도 이 가격 인상이 됩니다. 아, 정말이 내가 맞습니까? 물론 여러분들 알다시피 올티가스나, 그지? 올티가스나 또는 뭔데 뭐 마카티 지역이나 또는 뭡니까? 뭐 이렇게 뭐 알라방 같은 지역이지, 그지? 알라방 같은 거. 알라방이라는 그런 좀 지역이 있는데 이런 마닐라 이런 아주 우리 최요지죠, 맞습니까? 이런 데 같은 경우도 한 8년 전에 어떤 사람이 올티가스에서 그 뭔가 제가 알고 있는 사람이 올티가스에 있는 two room에, 맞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two bedroom에 two room에다가 근데 베란다를 갖추고 있죠, 그죠? 베란다를 갖추고 있는 그런 콘도미니엄을 샀는데 이 사람이 4년 정도 살다가 약 자기 말로는 2.5배 정도 있죠, 그죠? 2.5배 정도의 아주 제가 친한 사람입니다. 2.5배는 엄청난 돈이죠, 맞습니까? 4년을 살았는데, 그죠? 이렇게 큰 이득을 취했답니다. 이거는 성공한 케이스죠, 맞습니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콘도라는 것이 콘도미니엄 같은 경우가 어떠냐면, 이게 참 말씀드리기 참 그거한데 이게 사도 고민이고 장기간에 거주하려면 안 사도 고민인 그런 그죠, 맞습니까? 그럼 샀을 때는 나중에 팔 때는 굉장히 좀 곤란합니다. 맞습니까? 잘 안 팔리는 경우가 많고 또 판매할 때는 원래 판매 양도세라는 게 있죠, 그죠? Tax가 약 한 4%? 한 4% 정도 붙습니다. 4% 정도 붙고, 맞습니다. Tax 4%에다가 또 뭔데? 그 중개 수수료 있죠, 그죠? 중개 수수료가, 자, 중개 수수료가 어느 정도 되느냐면, 뭔데, 예를 들어서 한 1억 정도 있지, 그지? 그러니까 1억 정도 되는 것은 뭐 한 5% 정도, 5에서 6% 정도.
1억이 넘었을 때 있죠, 그지? 1억이 넘는 거는 예를 들어서 한 4%나 3% 정도 있죠, 그죠? 이것도 중개업자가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에이전시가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중개 수수료를 정하기 때문에 법정으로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죠? 보통 한 1억 정도, 우리나라 돈은 1억 정도에서 한 5 내지 6% 정도. 그게 큰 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적게 많이 잡아 6%로 봅시다. 맞습니까? 그러면 tax 4%, 양도세 4%에다가 중개수수료가 약 6% 정도 하면 10% 정도의 차액을, 10% 정도의 가격을 지불해야 됩니다. 1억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또 양도세와 중개수수료 합해서 약 1,000만 원 정도가 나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죠? 작은 건 좀 많은데. 자, 이렇게 봅니다. 그죠? 자, 이래 봤을 때, <clears throat> 결론은 뭐냐면, 일단 case by case겠지만은, 콘도미니엄 가격이 떨어졌다는 거는 제가 들은 적이 없습니다. 이건 제가 정확한 사실입니다. 팩트입니다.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 콘도미니엄 팔 것도 없습니다. 팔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특히 세부 같은 지역 있죠, 그죠? 세부나 아까 말했던 거 올티가스나 마가티, 알라방, 그죠? 요새 밑으로 자꾸 내려오는데 보니까 보니파시오나 쿠바 같은, 특히 보니파시오 이거는 뭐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지금도 살라면 살 수 있지만은 굉장히 많이 올란 가격으로 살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 가격입니다. 그 다음에 turnover date에서 약 10%에서 30% 오르고, 그리고 한 5년 동안은 콘도미니엄 가격이 계속 상승합니다. 아, 무조건 상승합니다. 그건 맞습니다. 제 말이 그치? 상승하고 그렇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볼까요? 자, 콘도미니엄 가격에 있어서는 일단 기공식을 할 때는 1억이라 하면 이렇게 뭡니까? 입주를 되면 10%에서 30% 정도 가격 인상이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특히 제가 요 근래에 이렇게 알아본 중에서는 보니파시오 지역 있죠. 그죠? 맞습니까? 보니파시오 지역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한번 관심 있으면 집중적으로 보시면 아마 절대 손해는 안 볼 겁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올란 지역 같은 경우는 얘기 다르겠습니다만, 있죠. 그지? 아, 그렇고. 그 다음에 올티가스나 마가티나 알라방이나 보니파시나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요 세 가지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올랐고, 특히 여러분이 조금 살지 않을 경우에는 조금 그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뭐냐면 admin dues라고 있습니다. Admin dues가 뭡니까? 이러면 administration dues라고 있지, 그지? 이 관리비입니다. 관리비 있지, 그지? 이 관리비인데, 이 그냥 그 평방미터당 보통 좀 센 지역은 한 100만, 뭡니까? 100페소 정도 보면 됩니다. 그죠? 자기 예를 들어서 한 50평방미터 정도 된다면, 50평 우리가 말하면 한 13평 정도 되는데, 50평방미터 정도 된다 하면은 약 뭔데, 100페소 정도 잡아버리면 약 5,000페소죠. 맞습니까? 한 달에 5,000페소의 관리비를 생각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관리비가 들어가 생각한다면, 이렇게 집을 샀는데 장기간 그 콘도미니엄이 비었을 경우는 한 달에 거의 5,000페소씩.
조금 싼 지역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또 admin due가 이렇게 관리비가 뭐 이렇게 전기세하고 가스비를 뺀 겁니다. 순수한 관리비, 경비실이라든지 수영장 청소라든지 공동 전기비까지 포함했을 경우에 보통 한 100페소에서 어떤 좀 작은 데는 한 50페소 정도 했습니까? 50페소 정도. 조금 시골 같은 지역은 한 40페소 되겠죠, 맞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사실 평방미터당 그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보통 콘도미니엄 같은 경우, 스튜디오 타입 같은 경우를 보면 아주 그 돈이 얼마 되지는 않겠죠, 맞습니까? 한 예를 들어서 한 10평, 근데 한 15평방미터 정도 되겠지 않습니까? 15평방미터, 아주 좁게는 그 15평방미터 한 20평방미터 정도 되니까 20 정도 본다면 한 100페소 정도 본다면 한 2000페소 정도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돌아오면 한 5만원 정도 관리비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죠, 그죠? 자, 관리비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콘도미니엄 가격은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이런 지역 말고는, 맞습니까? 나중에 팔 때는 정말 이렇게 가격을 낮추든지, 맞습니까? 손해를 많이 볼 수가 있다는 거 항상 명심하고 이렇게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 그죠? 그래서 좀 장기간에 한 1년 정도 오래 머무르겠다 하면은 사는 게 맞습니다. 자, 결론은 근데 사는 게 맞죠, 그죠? 근데 자기가 얼마나 머무를지 모르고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야 될지도 모른다 이러면 사는 것은 조금 심각하게 고려해봐야 된다. 나중에 팔 때 잘 안 팔리고 나서 세금만 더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죠? 자, 그런 게 콘도미니엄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콘도미니엄에 우리가 자기가 거주하지 않고 사람들한테 렌트했을 가격이죠. 그죠? 사람들 렌트, 또 리스했을 가격을 잠시 말씀드려보면 단기간과 장기간으로 나눠지는데, 리스 같은 경우는 되게 뭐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1% 보면 됩니다. 자기 분양 가격, 매매 가격이 있죠. 그죠? 예를 들어서 자기가 1억에 분양을 받았다 이러면 여기다가 뭐 1% 곱하기 1%, 0.01%를 곱해버리면 약 한 달에 100만 원이죠. 그죠? 100만 원 정도, 한 달에 100만 원 정도의 리스비를 받으면 됩니다. 맞습니까? 이거는 가장 일반적인 계산 방식이죠. 그죠? 그리고 어떤 거는 좀 이렇게 단기간으로 받을 때는 요거보다 조금 더 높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죠. 보통 보면 콘도미니엄을 사가지고 이렇게 뭡니까? 그 필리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렌트를 주고 있죠. 그죠? 아고다라든지 호텔 이렇게 콤바인 같은 경우라든지 또는 아닙니까? 에어비앤비 같은 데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아주 그 뭐 공실이 별로 없을 만큼, 비어있는 날이 별로 없을 만큼 이렇게 잘 돌아가는 그런 것을 많이 봤습니다. 특히 지역적으로 있죠, 그지? 특히 보니파시오 같은 지역이 있죠, 맞습니까? 이런 데, 그지? 자, 그렇습니다. 자, 필리핀 부동산, 토지, 콘도미니엄 계속 오릅니다.
맞습니까? 필리핀 경제 GDP 같은 경우도 매년 7%, 어떨 때는 10%까지 계속 치솟은 경우도 계속 되기 때문에 요새 같은 경우 조금 경제적 침체를 하더라도 6, 7%는 계속 오르죠, 그죠? 주식과는 다르기 때문에 콘도미니엄 같은 경우 구입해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팔 때는 굉장히 애를 먹는다는 거죠, 그죠? 애를 먹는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고 그래서 생각해 주시고, 콘도미니엄 살 때는 반드시 뭐라고? 방이 2개짜리, 그지? 2 bedroom 있죠, 그죠? 2 bedroom에다가 베란다를 가지고 있죠, 그죠? 베란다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집을 사는 게 훨씬 더 제일 유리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 맞습니까? 그 다음에 항상 장기간이 아니고는 웬만하면 콘도를 구입하지 않는 게 좋지 않겠는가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자, 여기까지 전반적인 부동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참 고맙겠습니다. 저는 다른 걸 바라는 건 아니고 있죠, 그죠? 단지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정보를 여러분이 전달하는 것이니까 혹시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